뭐 먹어?
먹는 신용. 하미 뭐 먹어요?
초코.
초코 먹어요.
째째 초코.
초코 먹어요.
째째 째째.
맛있겠네. 짹짹도 먹어요? 어머나, 짹짹을 먹으면 어떡해?
응?
짹짹 고기 먹어요? 아빠는 뭐 먹어요?
아빠 초코.
아빠 초코 먹어.
하미도.
<laughs> 하미 뭐 먹어요? 와, 여기 맛있는 거 많네. 초코도 있고, 치킨도 있고, 와, 블루베리도 있고. 뭐 먹을까?
아냐.
아빠 뭐 먹지? <laughs>
암냠냠. 암냠냠.
엄냠냠.
암냠냠.
아,
하미도 줄까?
네.
일로 와. 응. 아빠? 응. 응.
암냠냠.
또?
네.
응.
암냠냠. <laughs> 네.
큰 거 줄까? 큰.
암냠냠.
아, 맛있겠네. 배불러요, 이제?
엄마도 좀 줘.
응?
배불러요.
엄마도 좀 줘. 응. 엄마. 응. 하미 엄마 줘. 자, 엄마. 킁.
아, 암냠냠냠냠냠.
암냠.
하미도 줄까?
음.
또? 또?
하마 맛이 있어?
또 줘?
암냠냠. 암냠냠. 하마 맛이 있어요?
또? 또 줘?
음.
큰 거?
네.
조그만 거?
좀.
좀 오케이. 좀
엄마 주는 거야.
음.
암냠냠냠냠. 고마워.
멋이.
맛이 있어. 아, 맛이 있어.
콩.
큰 거 줘?
네.
킁. 킁. 오, 너무 커.
와, 큰 거야?
어머 코. 어머 코.
암냠냠냠.
너무 커.
어우, 너무 커, 너무 커. 잘라주세요. 잘라서 조그맣게 주세요.
조그만 거?
음.
좀?
자.
좀.
자, 자.
자, 오케이. 잘라. 하미가 잘라 이제. 위에 위에 있잖아. 어, 잘랐다. 좀, 조금만, 좀.
음.
암냠냠냠냠.
또 잘라?
하미 오늘 저녁에 뭐 먹었어?
킁.
너 오늘 뭐 먹었어, 하음아?
응?
잘랐다. 잘랐다.
뭘 자꾸 잘라.
좀, 좀.
암냠냠. 아이, 맛있다. 이제 그만.
없네?
하음아, 엄마 배불러.
없어.
이제 그만 하음이 먹어. 아, 배불러.
아빠.
응?
하, 하마.
어?
하마 해줘요.
응.
하마 해줘요.
음, 그래요.
하, 하마, 콩.
큰 거?
네.
그거 없어. 없네? 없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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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없다. 없어.
엄마.
어, 없대요?
없다.
없다.
없대.
암냠냠.
음, 없어요.
없어.
암냠냠. 싱그러.
먹고 싶은데 없어요.
응, 없어요.
아우.
초코.
하음아, 아까 우리 국수 먹었잖아요.
초코요.
국수 막 비벼서 먹었지요. 어떻게 했어, 하음이가 비벼 비벼 했어?
비벼?
어떻게 비볐어?
응.
한번 비벼봐.
하미야 비벼봐. 어?
아, 아우.
누구 만졌어?
응.
야, 아빠 하고, 아빠 하는 거 봐. 아니야. 아빠 하는 거 보는 거야, 그냥. 야, 아니야. 기다려. 아빠가 하는 거 봐. 어, 어디 그럼 찢어져. 어, 뜯어져.
안 돼, 안 돼.
지요.
어.
아니, 살살 하는 거야. 그렇지, 살살.
엄마 살살.
어, 살살.
예쁘게 하는 거야, 예쁘게.